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상도의 인기는 지금 대한민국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의 본명은 김성철로 1985년 경상남도 남해군에서 태어나 2017년 첫 싱글 앨범 벌떡 일어나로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그가 가진 매력은 가히 치명적이며 미소 천사라는 별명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그를 대한민국 3대 미남 중 하나로 꼽는 이유가 있죠. 그리고 최근 몇 년간 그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젠 나상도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의 노래는 물론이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매너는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2022년과 2023년에 걸쳐 TV조선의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나상도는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닌 국민 스타로 등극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모습과 빛나는 무대 퍼포먼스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훔쳐 대한민국 곳곳에 나상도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무대 뒤에서 땀을 흘리며 노력하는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감동하게 만듭니다. 첫 번째 이유는 트로트 음악 시장의 끊임없는 성장입니다. 트로트는 이제 노년층뿐만 아니라 전 연령대에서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 열풍은 나상도의 음반 판매와 스트리밍 수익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는 대한민국의 주류 음악 장르 중 하나이며 나상도는 이 부흥의 중심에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방송 프로그램 출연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나상도는 KBS, SBS, MBC 등 주요 방송사의 인기 프로그램에 연달아 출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습니다. 음악 방송, 예능, 토크쇼까지 그의 얼굴을 볼 수 없는 곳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 다양한 프로그램 출연은 그를 더욱 친숙한 존재로 만들어 팬덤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새 앨범의 발표입니다. 2024년에 나상도는 새 앨범을 발표할 예정인데, 이 소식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신곡들이 연달아 히트를 치면 음반 판매와 스트리밍 수익이 크게 증가할 것이며, 이는 그의 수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전국 및 해외에서의 콘서트 활동입니다. 나상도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을 위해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공연 티켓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갈 것이며 그와의 만남을 기대하는 팬들의 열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콘서트뿐만 아니라 팬미팅 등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이벤트를 자주 열어 나상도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끈끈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광고와 모델 활동입니다. 그의 인기는 광고주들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가 나상도를 모델로 기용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수익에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그와 협업하려는 기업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팬덤의 폭발적 성장입니다. 나상도의 팬클럽 상도 바라기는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음반 판매와 공연 티켓 판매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은 그의 지속적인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소셜미디어에서의 영향력입니다. 나상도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무대 뒤의 모습이나 일상생활을 공개하면서 팬들과 더욱 가깝게 지내고 있으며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의 인기 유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이유는 다양한 아티스트와의 협업입니다. 나상도는 여러 아티스트들과 협업하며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고 있으며 이러한 작업은 그의 음악적 폭을 넓히고 팬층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협업을 통해 그는 더 다양한 팬층에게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나상도의 음악적 재능은 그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이 재능이야말로 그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시키고 팬들로 하여금 그의 음악을 사랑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의 독보적인 음색, 완벽한 무대 매너, 그리고 감동적인 가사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가 2024년에 수입이 급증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러한 음악적 재능이 더욱 빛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에서 위로와 힘을 얻으며 그의 진정성에 깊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나상도의 두 번째 성장 요인은 바로 새로운 팬층 확대 전략입니다. 그는 최근 기존 팬들 외에도 다양한 연령층과 국적을 초월한 새로운 팬을 끌어들이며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라이브 공연은 언제나 매진을 기록하고 팬들은 그를 만나기 위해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옵니다. 이러한 열정적인 팬들의 사랑 덕분에 나상도는 더 큰 무대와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있으며, 이는 2024년에 그의 수입을 급격히 증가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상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그가 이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는 언제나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끝없이 연습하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도전합니다. 그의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고 있습니다. 나상도의 열정적인 무대와 진정성 있는 음악은 팬들로 하여금 그에게 더욱 큰 지지를 보내게 만들고 이는 그의 수입 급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나상도를 응원하고 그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한마디, 공연장에서의 뜨거운 박수, 그리고 SNS에서의 응원 메시지 하나하나가 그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의 음악 여정에 함께 해주시고 그의 성장과 꿈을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모여 나상도를 더욱 큰 스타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2024년 나상도의 놀라운 성공을 함께 축하하고 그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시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나상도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그와 함께 더 많은 순간을 공유하며 그의 성공을 함께 축하합시다. 나상도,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나상도의 인기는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방송에서, 그리고 일상 속에서 팬들에게 사랑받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나상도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는 존재로 그 이름만으로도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악 인생은 언제나 열정과 노력을 바탕으로 한 끈기 있는 여정이었으며 그에게 있어 팬들과의 소통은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을 계속 발전시켜 왔고 이에 대해 항상 겸손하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왔습니다.
나상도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이야기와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열정이 담겨 있으며 이 열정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일상에 위로와 용기를 주며 때로는 웃음과 눈물을 이끌어내기도 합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하며 음악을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공연장에서의 즉흥적인 소통이나 팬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 등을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하려는 모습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에게 의미 있는 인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는 언제나 팬들에게 진심을 담아 다가가며 그들이 자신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격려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나상도는 항상 음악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여러 음악 장르를 시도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시대를 초월하는 멜로디와 가사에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그의 음악이 언제나 신선함을 잃지 않게 하고 그의 팬들에게 계속해서 기대감을 불어넣어줍니다. 나상도의 이러한 노력은 그의 열정과 근면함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자신의 음악과 팬들을 위해 헌신하며 이러한 자세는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열정을 통해 자신도 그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그의 여정에 기꺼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결국 나상도는 이제 가수라는 직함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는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갈 것이며 그 여정 속에서 자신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나상도의 끊임없는 노력과 팬들에 대한 사랑은 앞으로도 그를 더 큰 무대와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팬들에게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닌 진정한 친구 같은 존재로 남아있을 것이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앞으로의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대한민국의 미소천사, 나상도의 무한한 가능성에 박수를 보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